자, 뜨거운 열기를 더해가고 있는 케이비에스 청소년 음악회. 자, 이번에는 비투비입니다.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셋, 넷!
비투비 안녕하세요, 비투비입니다.
안녕하세요, 비투비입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옆에서 보니까 옆에 이렇게 멋진 청년들이 쭉 서 있으니까 왜 괜히 마음이 든든해지죠?
예, 예.
<laughs> 자, 비투비 여러분 워- 요즘 워낙 뭐 바쁘게 이런저런 활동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특히나 또 육성재 씨는 연기도 잘하더라고요.
아, 예, 아직 뭐 잘하지는 않고요. 아직 신인 같은 마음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가수라는 꿈을 이루고 나서 두 번째로 연기자라는 이제 꿈을 목표로 또 달리고 있는데요.
네.
어, 뭔가 이제 새로 시도하는 거라 어렵고 좀 힘들 때도 있는데 팬분들의 격려와 성원으로 힘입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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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렇습니다. 계속 뭐 새로운 꿈을 향해 도전하는 모습도 그렇고 또 이 꿈을 옆에서 격려해주는 멤버들의 어떤 우정도 참 보기 좋은 것 같은데요.
네.
자, 오늘도 청소년 친구들의 꿈도 함께 응원해 주실 거죠?
네!
네, 그럼요.
어.
네, 하하.
자, 그러면 오늘 비투비가 응원해줄 친구는 누구예요?
네, 오늘 저희가 응원해줄 친구는요, 현재 관광 개발 전문가의 꿈을 꾸며 현재 수원 외고에 재학 중인 최희원 친구인데요.
네.
어, 현재 기숙사 생활을 하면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지만 현재 슬럼프에 빠져서 굉장히
네.
아이고.
힘든 시기를 겪고 있다고 합니다.
예, 예.
그 친구를 위해 저희가 직접 응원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민혁 씨
좋습니다.
네.
전화 연결해야죠.
예, 친구에게 제가 직접
네, 전화 걸어주세요.
네네네.
전화 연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또 이분은 어디에 계실지 또 어떤 분일지 또 궁금해집니다.
아,
네, 비투비가 직접 전화를 걸어주면 또 얼마나 좋아할까요?
얼마나 떨릴까요?
진짜 오늘 큰 추억으로 남을 것 같아요.
예.
네, 전화 걸었습니다.
희원 씨.
자, 민혁 씨가 전화를 걸었습니다.
딴딴딴딴.
아니, 이렇게만 해도 또 좋아하는데.
그렇죠.
와우.
희원 씨?
희원 씨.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마이크 전해주시겠어요?
네, 우리 희원 씨께 마이크 전달해 주시도록 하겠고요.
네, 희원 씨 어디 계시죠?
여기요.
아, 저기 계시는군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투비 여러분 인사해 주세요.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희원이 형?
여기요.
네.
여기요.
안녕하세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아, 정말 해맑은 또 친구인 것 같고 또 저 나이 때는 낙엽 굴러가는 모습만 봐도 웃음이 까르르 난다고 하는 그런 나이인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를 좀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 수원외고 영어과 이 학년 최희원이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렇게 비투비의 민혁 오빠가 직접 전화를 걸었잖아요. 기분이 어떠세요?
어우, 날아갈 것 같아요. 어떻게 인생에 이런 일이.
와, 벌써.
<laughs> 자, 지금 굉장히 또 행복해 하시는 것 같은데 희원 씨, 이게 다가 아닙니다.
네.
우리 또 비투비 오빠들이 또 좋은 선물을 준비했다고 하는데 어떤 선물 준비하셨나요?
예, 저희가 희원 양께서 보내주신 사연을 봤는데 어, 이제 자습실에서 기숙사로 돌아가는 길에 저희의 집으로 가는 길을
네네.
네네.
어, 자주 듣는다고 해요.
예, 예.
그 노래 들려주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네, <laughs> 희원 양의 꿈을 응원하기 위해서 무반주로
네네. 네. 어머. 아, 네.
네, 집으로 가는 길.
그럼 집으로 가는 길. 그럼 우리는 기숙사로 가는 길로 네, 불러드리도록 하죠.
기숙사로 가는 길.
네.
기숙사로 가는 길
매일 걷던 그 길을
헤매이다 길을 잃은 아이처럼 방황의 끝에 서 있죠.
네.
아,
희원 양 파이팅!
파이팅! 깊어가는 가을밤에 남자인 제가 들어도 이렇게 좋은데.
네.
그러니까요. 지금 바로 기숙사로 가고 싶어지는데요.
그러게요. 희원 양 기분이 어때요?
어, 정말 감사하고 저도 오빠들처럼 막 감동이 판, 감동을 팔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래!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좋은, 멋있다. 혹시 가장 좋아하는 오빠 있어요?
감동을 파렴.
한, 한 명만 말해야 하나요?
그렇죠.
어, 그럼 창섭 오빠.
예!
어.
뭐야?
<laughs>
창섭이!
창섭 씨, 예, 우리 노래 잘하잖아요.
아, 너무 좋아요.
더 힘내라고 노래 한 소절이랑 응원의 메시지를 좀 부탁드릴게요.
아, 좋다, 좋다.
아,
괜찮네요, 희원 씨.
예.
아,
창섭 씨가 이렇게 떨면 어떡해요?
예, 아, 떨려, 갑자기 떨려가지고, 네, 아,
예.
노래가 생각이 안 나요?
네, 노래가 생각이 안 나네요. 네, 오, 아, 싸, 아, 네, 후렴구가 뭐였죠?
자, 아, 예, 이런 기회가 좀 드물었죠?
네.
너무 갑작스러웠나 봐요.
예.
해낼게 믿어준 대로 하나뿐인 걸 지금까지 내 꿈은 오늘 이 기분 때문에 모든 걸 되돌릴 순 없어. 네, 감사합니다.
어.
너무 멋있습니다.
희원 씨가 눈물이 막 그렁그렁했어요. 얼마나 감동받았으면.
예. 자, 그러면 우리 희원 양이 앞으로 꿈을 또 이룰 수 있도록 저희가 다 함께 화이팅을 좀 외치, 외쳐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최희원 학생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잘 될 거예요.
네. 비투비 여러분 감사하고요.
자, 그리고 우리
이어서 또 다음 무대 부탁드릴게요. 준비해
네.
그런데
주세요.
감사합니다.
말이죠, 은광 씨, 오늘 의상이 어렸을 때 꿈이 혹시 화가였나요?
네네네. 네네. 네네. 아, 정확히 짚어줬습니다.
아, 화가였어요?
제가 한국의 피카소가 되는 게 꿈이었어요.
아, 오늘 비주얼로 이루셨네요,
아, 한국 피카소가.
네.
꿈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오늘 또
멋진 무대 기대할게요.
네네, 오늘 많은 여러분들의 꿈을 그리는, 아, 네, 죄송합니다.
말을 마무리 지어주세요.
아, 예, 예.
네.
<laughs>
제가 실수를 범했네요.
아, 이런 모습 매력 있어요.
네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자, 일단 또 무대로서 또 많은 여러분께 희망을 또 드렸으면 좋겠고요.
네.
자, 무대 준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 비투비의 무대 또한 기대되시죠?